너무 오랜만이야.
근데 근데 이 마크가 몇 년째, 아, 몇 년째, 몇 달째인지 모르겠어요.
난 너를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laughs> 어, 예. 많이, 어, 이거 피부 좋아졌는데요?
아, 그치. 자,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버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오늘 그래도 진짜 우리가 오랜만에 왔으니까 올 전설로 준비는 돼 있어.
예.
근데 뭐 또 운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자, 그리고 또 오랜만이니까 만약 좋아요가 우리가 지금은 조회수가 좀 많이 떨어져서 오백 개가 넘는다? 그러면은 포미생을 저희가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가보자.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오랜만에 프리즈 한번 해주고, 자, 첫 번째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go go.
오케이, 첫 번째는 어?
형님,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어?
<laughs> 아, 올전설 맞아요, 이거?
아니, 올전설 맞는데? 기다려봐. 자, 여기는
네?
언제, 언제 쪽 거지? 자, 어? 아니, 근데 또 전설이 너무 많이 나오면 재미가 없긴 해.
아, 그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히려 전설 없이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어? 노전설?
노전설? 전설이 나와도 전설을 잡지 못하는 컨텐츠 어때?
어? 그거 좋은데요?
괜찮지?
네.
좋아. 빨리 좀 까줄래? 어? 전설이 나와도 전설을 잡지 못하는 컨텐츠.
엔...
어?
형님, 예, 환상이잖아요. <laughs>
아니, 환상도 똑같지 사실.
다르죠.
알아서 잡어 그러면.
에헤이.
근데 그냥 전설도 포함하자. 오랜만에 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럼 난 일단 바로 지가르데를 잡아줄게. 야, 근데 우리가 없, 없는 사이에 새로운 전설이 뭐 추가가 됐나?
에반데.
뭐, 뭐 추가된 거 없지?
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음, 몰라요.
세레비는 뭐 그래서 잡으려고?
아니요?
그래, 넘어가 넘어가. 아니, 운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좋게 나오지 않네.
아, 이거 큰일인데.
여기서 근데 또 몰라. 난 여기서 운이 항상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얍!
안 잡아요?
어, 안 잡아. 얍!
오! 어, 잠깐만.
<laughs> 아, 안 잡아.
헤이!
걱정하지 마. 형 그래도 오랜만에 돌아와가지고 양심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양심 아직 사라지기 전이야.
언제 사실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좋아 좋아. 나는? 그렇지, 칠색조는 잡고 간다. 야, 나와. 사실 뭐 하는 거야. 자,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음.
아! 아! 이게 잡힌다고? 간만에 무한다이노? 진짜 이거 마스터볼로 안 잡혔나?
야, 이거,
어? 잡히네? 마스터볼로?
어, 잡혀요?
어, 너무 잘 잡히는데? 뭐야? 원래 안 잡히잖아.
그러니까요.
일단, 어?
뭐지?
야, 이거는 진짜 간만에 와서 또 이기고 가겠다.
잠시만, 잠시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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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조건 잡기?
이거, 이번 거?
예. Yeah.
아니, 아니, 아직.
어, 쪼, 쫄인가? 아, 쫄이면 뭐.
어, 나 쫄 할래, 그냥.
아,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
오!
어?
예예. Come on, baby.
야, 나 근데 진짜 상성 다 까먹었다. 오랜만, 너무 오랜만이라서.
네, 그래도 클래스는 영원하잖아요.
그치. 왕은 죽지 않는다. 한때 어, 왕, 왕은 아니어도 뭐, 뭐 그, 그렇다 이거지.
<laughs>
그냥, 그냥 무작정 까는 거지 뭐. 그냥 까고 잡고 부수고 잡고.
아, 잠시만, 잠시만.
어, 아, 미안, 미안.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어, 내 거 까, 내 거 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 이거 좋은 걸로 기억하는데?
너 잡어 그러면.
어?
어?
레쿠자. 레쿠자.
<laughs> 자, 아, 갑자기 핑구 보고 싶다.
<laughs> 그, 연락할까요?
핑구는 뭐하고 지내?
이거 요즘 군대 갔지 않았을까요?
아, 아 맞다. 핑, 어, 다크라이! 그렇지! 일단 이거 잡고 가야지. 저 마지막 하나는 남겨둘게요.
아, 잠깐만.
마지막 하나는 무조건 잡기 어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마지막.
오케이. 나 그럼 하나는 남겨둡니다.
전 하나 있어요.
오케이, 저도 하나 있어요. 엥? 아, 아니, 난 다 잡았구나.
아, 패스.
어? 이걸 안 잡아?
잡으실래요?
잡아도 돼? <laughs> 아니, 잡아도 돼? 아니, 왜 잡아? 어, 그럼 나 이거 가져갈게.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왜 잡아도 된다며? 어, 이 친구 앞뒤가 다른 친구네.
아,
저, 큐레무 나쁘지 않지.
큐레무 안 좋은 적이 많아가지고.
어? 나쁘지 않아. 큐레무면은 안 좋은 점이 많다니. 비록 내가 운영했던 컨텐츠 중에서 포켓몬 대회라는 컨텐츠가 있었지만 거기에서 큐레무라는 포켓몬이 아주 많이 사용됐다고. 빨리 뿌리세요. <laughs> 아니, 아니 왜?
제가 한두 번 봅니까?
아니야. 티엔티만 안 나오면 돼.
아, 양, 어?
뭐야? 뿌렸어?
뭐지? 네. 꽝인가?
아니, 꽝 없는데? 왜 안 나와? 다시 해봐. 뭐야? 왜 안 나와?
뭐지?
넘어가 그냥. 에이씨, 뭐 중요하지도 않은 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대로 운 계속 안 좋게 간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잡아버리면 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오케이, 안 좋아, 안 좋아.
오히려 좋아. 그렇지. 간다.
됐어.
무조건 잡아야 돼 이번 거. 하나.
바로 마스터볼 날리는 거예요?
어, 바로 마스터볼 던져. 어, 야, 이거 어때?
응?
둘 중 까서 그냥 둘 중 아무거나 하나 잡기. 선착순.
아, 선착순!
어, 그냥 이거 그냥 동시에 까는데 원하는 거 그냥 아무거나 잡으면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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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간다. 하나, 잠시만. 하나, 둘, 셋. 하!
아, 잠깐!
<laughs> 잡아, 잡아. 나 안 잡아. 나 칠색조 있어. 자, 또 오랜만에 뽑기 하는구만. 아, 여기서 또 원하는 전설 같은 거 하나 싹 나와주면은 진짜 깔끔한데. 얍!
허?
자, 읽어볼까요? 자, 먼저 읽어주세요.
근데 이거 안 써도 돼요?
어, 아니요, 써야 돼요. 빨리 할아버지 소환하세요, 빨리.
<laughs> 네.
네, 할아버지 소환하시고, 저는 육 브이권. 아, 좋습니다. 아, 그래도 오랜만이라 그런지 운은 따라주네. 자, 그럼 저희는 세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잉!
네, 속성 이제 슬슬 기억나죠, 이제.
아, 나 속성 안 봐도 될 것 같아. 머릿속에 그냥 갑자기 막 데이터들이 띠리링 하고 나오기 시작했어.
저 끝났어요.
아, 예.
예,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저 욕먹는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오랜만에 와서 설마 욕 먹겠어?
저,
근데 막 너를 까먹으면 어떡해, 시청자들이?
저 아실 거예요. 저 누군지 아시죠, 님들?
알겠지. 많이 나왔잖아. 우리 원펀맨.
<laughs>
<laughs> 원펀맨에도 나오고 에스씨피 공구육으로도 나오고.
죽이면 돼?
<laughs> 어, 진짜 오랜만이네 이거.
어우.
깔끔깔끔하게 갈 수 있도록 해야겠다. 자, 시작할까요? 준비되면 말해주세요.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들어가자. 아, 메시붕. 오케이, 좋아 좋아. 이게 그 바뀌었어요. 오른쪽 보시면은 배틀하는 게 조금 바뀌었거든요?
어, 뭐야?
위력이 막 보여. 잠시만, 위력이 보여?
음.
이러면 안 되잖아.
왜 안 되죠?
아니, 그 뭘 때렸을 때 뭐가 제일 좋은지 나오지 않나?
이게 산성에 따라서 달라지나?
어? 아, 안 돼.
퍼팔 펀치?
아, 안 돼, 안 돼. 그거 안 맞아.
아, 킹받네.
어, 이 친구 기억을 지금 하나도 못 하시네? 그럼 못 이겨.
어. 아, 누구를 이겨, 이거다.
오케이, 잠들었다, 자시안. 제발 잠들어줘. 어? 불충 아니고.
비나가쭈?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확률이 그렇게 좋지가 않구나. 어? 어?
붕포스!
어, 아, 한번 살았어. 오케이, 잠들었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일어나죠. 어, 나, 나 기술 잘못 썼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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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뭐야?
자, 좋아, 좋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줘. 한 번만 더 자줘. 그렇지. 악몽까지 걸어주고, 악의 파동으로 내가 더 빠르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형님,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그 선택 맞아요?
<laughs> 맞아, 이거 맞아. 나 후회 없는 선택이야. 이거 후회 없어.
회 없어요?
이대로 가, 이대로 가. 무조건 가. 이거야. 무조건 이거야. 어차피 내가 이겨. 어, 뭐야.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렇지. 드래곤은 드래곤이지. 메시붕? 메시붕이면은 격투엔 격투니까 파동탄. 나쁘지 않았어. 어?
그렇지. 폭발 펀치.
<laughs> 화상만 걸리면 되는데. 어, 화상이 절대 안 걸리네? 와, 뭐야?
어, 이거지.
어, 데미지 머선 일이고.
그냥 들어가셔야 될 듯? 어, 예.
<laughs> 나 아직 필살기 안 꺼냈어. 괜찮아. 이거 꺼내.
살짝
아직 안 꺼, 일부러 안 꺼냈어.
선빵, 선빵.
오케이, 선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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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빵.
아.
무조건 선빵, 무조건 선빵.
<laughs>
바꿔, 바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물타입 집어넣어. 아니, 잠시만. 왜, 왜, 왜 아픈 거야? 나 상성 다, 상성 다 까먹었나봐.
이게
아, 이건데, 이건데. 잘못 꺼냈어. 아, 이거지. 그렇지. 효과 없지. 자, 그럼 여기서 너가 뭘 꺼내든 다음번에 죽는다. 아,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자, 그럴 줄 알고, 아, 구멍 팠어요.
군율.
안 돼요. 땅굴로 살짝 들어가 준 다음에 진짱이 다음 공격할 때 바로 나와서 공격해주기.
오, 뭐야? <laughs>
아니야, 내가 이겨. 아직 안 끝났어.
확실해요?
어, 아직 안 끝나. 아직 안 끝나. 그렇지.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렇지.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집중을 왜 잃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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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움직이지 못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때려주고?
효과가 없죠?
아, 용의 파동 한번 써주면은 드래곤 타입이니까 그래도 그렇지, 조금 아프지? 자, 필, 그냥 필, 어, 그냥 필살기 꺼내버릴게요.
아, 이게 있었네.
육 부이니까 내가 먼저 빠르겠지. 진짜로 내가 느리다? 이거 말이 안 돼. 용납할 수 없어.
자, 구, 근육으로 막아.
<laughs> 근육, 몇시면 근육 부숴버려.
<laughs>
그렇지. 몇시면 근육 그냥 다 작살내버리고.
안 돼.
어?
제발 문포스.
문포스 있어? 오케이, 나쁘지 않아서 버텼어. 자산 잘 가고. 어, 어, 뭐야?
효과가, 효과가 없죠?
왜? 어? 아, 맞다. 드래곤 타입 안 되는구나.
자시안이 카운터인 거 모르세요?
<laughs> 아, 망했다.
<laughs>
잠시만, 맹독이라도 걸고 죽자. 어, 충전 시작해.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잠시만, 그러면은 일단 희생양, 희생양을 잠깐 꺼내놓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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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형님, 형님.
자, 때려, 때려, 때려. 많이 때려. 오케이, 맹독 걸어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저것만, 저것만 죽으면 돼. 너 어차피 끝났어. 나 씨, 나 씨 뿌려. 씨 뿌려, 씨 뿌려.
잠깐만. 됐다.
어, 괜찮아?
구웠어, 구웠어.
자, 잘 가, 잘 가, 잘 가. 칠색조 잘 가.
제발 빨라, 빨라 돼.
안 돼. 아, 잘못 썼다.
어, 매. 나이스, 나이스.
어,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이.
자, 용의파동, 용의파동, 용의파동 일단.
안 돼.
자, <laughs> 제발, 제발. 너 마지막이니 설마? 오케이, 이겼다. 어, 뭐야? 한 마리 더 남아있어?
아니. 아니.
아, 이건 이겼어. 이건 이겨.
아, 어, 어떻게 알죠?
어, 무한다이빔으로 그냥 때리면 되니까. 죽을걸 너?
하이.
너 죽을걸? 육 부인데? 그래도 육 부인데? 이거 못 이겨?
잠깐만.
무한다이노가? 그럼 무한다이노가 아니지. 그렇지. 별로 안 아프잖아.
어, 어, 급소, 급소.
아, 그래도 얼마 안 아파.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얼마 안 아파. 어, 왜 공격 빗나가냐?
어, 와, 나이스, 나이스.
어, 잠시만. 이건 계획이 없던 일인데?
진실 펀치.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
일단 맹독부터 걸어. 잠시만.
한 번만 더 진실 펀치.
잠시만. 용의 파동 제발. 나 공격 스킬 이거밖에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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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격 스킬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 그렇지. 아, 이겼다. 아, 이겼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랜만에 제가 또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만약 진짜 좋아요가 어, 몇 개였더라?
five hundred?
뭐, 저 영어 못해요.
오백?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오백 개 달성하면은 진짜 포미생 다시 시작합니다. 자, 오백 개 도전.
Go go.